안녕하십니까. 2023년 9월 25일 월요일입니다. 코페스 동반자 채널에서 오늘은 터키 우크라이나의 T-155 프르트나 자주포 10대 제공, 유럽 수출 본격 나서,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어제 이런 주제의 게시글을 올렸었는데 그렇게 큰 걱정을 하시는 분들은 안 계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유튜버들이나 언론에서도 신경을 쓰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오직 저 혼자서 걱정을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많은 우리의 지나간 어제를 돌이켜 본다면은 이게 작은 일이 절대로 아닙니다. 한국이 K9 자주포를 수출할 수 있었던 계기가 바로 저렴한 가격 때문에 그런 겁니다. 가격 경쟁력이 우수하고 나름대로 성능이 괜찮다, 이런 평가에 의해서 팔리기 시작했던 겁니다. 이렇게 해서 K9 자주포가 세계 시장을 석권하게 되었고, 또 하나는 바로 잠수함입니다. 잠수함을 수출하는 국가야말로 그야말로 방산 기술이 대단하다고 평가받는 그런 나라에 속합니다. 한국이 독일을 제치고 인도네시아에 잠수함을 수출했을 때 전 세계가 놀랐었죠. 그리고 그 후에 독일은 잠수함 수출을 거의 하지를 못했습니다. 최근에 인도 잠수함 사업에서 겨우겨우 큰 재미를 못 보는 그런 건수 하나를 겨우 먹었을 정도로 많이 약해졌습니다. 이렇듯 우수한 성능에다가 저렴한 가격을 앞세우면은 어느 나라가 됐든 경쟁력이 있는 겁니다. 터키는 한국이 수출하지 못하는 분야에 수출을 은근히 하는 그런 나라입니다. 그리고 그런 품목에 대해서는 가격을 짭짤하게 받아가는 그런 나라입니다. 지금 한국이 터키에게 밀리고 있는 분야가 무인 공격기, 무인 항공기 이런 분야에서 아주 상대가 안 될 정도로 밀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함정 분야에서도 따라오기 시작했고, 지금은 자주포 분야와 전차 분야를 속으로 열심히 계산하면서 넘보고 있는 그런 단계입니다. 이거를 우습게 볼 그럴 형편이 아닌 겁니다. 지난 7월경에 우크라이나에서 터키에게 자주포를 요청을 했었습니다. 그때 한국 언론들은 거의 대부분이 루마니아가 한국 자주포를 산다, 결정됐다, 이런 환상 속에서 보도들을 내보내고 있었지만, 정작 폴란드가 한국의 뒤통수를 치려고 루마니아의 크랩 자주포를 수출하려고 참여 신청을 두 번씩이나 냈었고, 터키도 소리 소문 없이 루마니아에 자신들이 K9의 기술을 도입해서 만든 T-155 프르트나 자주포를 참여 신청을 성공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이런 속에서 우크라이나에 자주포 10대 이상을 보내가지고 지금 전력화를 시켰다는 겁니다. 조금 있다가 우크라이나에서 터키의 155mm 자주포가 성공적으로 데뷔했다. 러시아군에게 막대한 타격을 입히고 있다. 우크라이나 진격에 큰 공을 세우고 있다. 이런 보도가 나오기 시작하면은 이게 장난이 아닌 겁니다. 일단 터키는 한화의 K9 자주포보다는 저렴하게 가격을 제시할 겁니다. 일단 터키의 자주포가 나토에 데뷔를 하게 되면은 같은 나토 국가이기 때문에 상당히 유리합니다. 그리고 아직도 155mm 자주포를 도입하지 않은 유럽의 국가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런 나라들을 상대로 터키가 또 집요하게 마케팅을 해 나가고 우리나라가 공급 여력이 미치지 못해서 독일 꼴이 된다면은 우리나라에 좋을 일이 별로 없습니다. 제가 걱정하는 것은 자주포보다는 전차입니다. 먼저 번에도 여러 번 관련 영상을 내보냈지만 터키는 한국의 파워팩 기술을 도입했다고 그렇게 비공식적으로 계속 주장하고 있었습니다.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이번 터키의 155mm 자주포 나토 수출 시도는 바로 전차 수출을 하기 위한 전초전이 되기 때문에 더 우려가 큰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노르웨이가 K2 흑표 전차가 더 좋다 이렇게 평가를 내리고도 독일 전차를 선택한 이유를 정치적인 거다 이렇게 해서 자유하면서 넘어갔지만 사실은 노르웨이가 니네 폴란드에다 다 대출해줬지 우리도 대출해줘 이 요청을 한국이 들어주질 않아서 독일 걸 산 겁니다. 터키가 이 부분을 아주 잘 알고 그 부분을 집중 공격한다면 우리나라의 자주포와 전차는 나토 지역에 더 이상 판매하기가 어려워질 겁니다. 그냥 폴란드에만 공급을 하는 거죠. 이런 우려가 심각한 가운데 그래도 다행인 것은 K9 자주포는 성능 개량에 성공해서 현재 K9A2 버전이 영국에서 전시되고 있습니다. 실전적인 실체가 모습을 갖고 영국에 도착해 있는 겁니다. 그래서 터키의 자주포가 K9A2를 절대로 따라갈 수는 없다는 것이 위안은 되지만 가난한 나라들은 우리 K9A2 같은 것까지는 필요 없어. K9 정도면 돼. 그런데 더 싼 터키의 155 프르트나가 있어. 우리 그거면 돼. 이런 식으로 나간다면 한국이 어려워지는 겁니다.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는 한화도 K9 9 버전을 터키에게 맞는 가격으로 낮춰버리고 K9A2를 앞세우는 방법밖에 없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애국 시민분들과 밀매분들께서는 구독을 꼭 좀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